안녕하세요. 이번 2020년도 SHAKE 디렉터를 맡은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김민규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2020년 경인지역 6개 대학 연합 프로그래밍 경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해 프로그래밍 경시대회 일정이 많이 미뤄졌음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2015년에 경기 남부 4개 대학 연합 프로그래밍 경시대회로 개최되었던 본 프로그래밍 경시대회는 2017년도에 인하대학교와 한국항공대학교가 참여하여 경인지역 6개 대학 연합 프로그래밍 경시대회로 확산 개최되었습니다. 올해로 벌써 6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본 경시대회는 지역 인접 대학 간 지속적 교류를 활성화하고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경시대회를 통한 ICT 분야 우수 인재를 발굴하고자 추진된 대회입니다. 아주대학교, 경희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인하대학교, 한국항공대학교, 한양대학교 에리카 총 6개 대학에서 지난 10월부터 12월 사이 예선전이 치러졌으며 치열한 예선전을 통과하여 선발된 56명의 학생들이 오늘 본선에서 경연하게 됩니다. 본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학생들에게는 대상 상금 100만 원, 최우수상 상금 70만 원, 우수상 상금 50만 원, 장려상 상금 30만 원과 후원사 모든 사인 특별상 상금 20만 원이 수여됩니다. 이외에도 여러 특별상이 준비되어 있으며 본 대회 종료 후 대회 만족도 조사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는 기프티콘이 지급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경시대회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온라인 경시대회로 개최되며 본 개회식은 아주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유튜브와 줌으로 중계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아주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 사업단의 주최 6개 대학 컴퓨터공학 계열 학생회 및 수학회 주관으로 개최되며 네이버 D2와 모두사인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대회 준비에 많은 도움을 주신 사업단과 후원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일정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링크 사업산학 교육원장님과 안시소학회 지도교수님인 소프트웨어학과 오상윤 교수님의 개회사와 후원사 모두사인의 발표, 후원금 전달식 이후 대회 주의사항 안내 및 환경점검이 진행될 예정이며 대회 종료 예상 시각은 오후 7시입니다. 그럼 링크플러스 사업단 창의산학교육원장이신 강경란 교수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강경란 원장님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아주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창의산학교육원장을 맡고 있는 소프트웨어학과 교수 강경란입니다. 예, 저도 <laughs> 소프트웨어학과 교수로서 여러분과 굉장히 비슷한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원래 제대로 했으면 우리 8월쯤에 했어야 할 대회인데 이렇게 마음을 졸이고 졸이고 졸여서 결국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그러니까 2020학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됐어요. 아마 이 행사를 준비하는 기획단에서는 아주 마음 졸이면서 준비했을 것 같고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나 하여튼 이렇게라도 대회를 열릴 수 있게 된 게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여튼 그렇게 애써준 여기 각 대학교의 그 소학회와 동아리 멤버들에게 굉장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걸 기획하는데 지도해 주신 오상현 교수님께도 감사드리고 이 대회가 또 산업체와 연계해서 진행될 수 있도록 참여해준 네이버 D2 그리고 모두사인에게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사실 만나서 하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세상은 <laughs> 우리가 연결되어 있어요. 현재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생각하에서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학교들은 다 다르지만 그죠? 같은 관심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래서 아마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같은 회사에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혹은 더 다른 인연으로서 또 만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개인 대회로 해서 겨루는 상대인지는 모르겠으나 자, 이 친구들은 다 결국 나와 함께 할 그런 동료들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상을 받는 친구들에게 축하 인사 아낌없이 해주고 또 상을 받지 못한 친구에게는 격려의 인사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게 다 좀 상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떨리는 마음으로 앉아있는 학생들일 텐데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즐기는 사람을 아무도 이기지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머리가 <laughs> 잘 돌아가서 이 대회 끝까지 잘 마무리하려고 하면 즐거운 마음, 떨리는 마음보다는 즐거운 마음, 아, 내가 이 기회를 가지게 됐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기쁜 마음, 이런 마음으로 대회를 즐긴다면 아마 끝에 가서도 좋은 시간, 좋은 어떤 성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대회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한 여러분의 좋은 스토리를 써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에서도 여러분이 기쁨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실 온라인에서는 지난 1학기 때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번 2학기에서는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 거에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대회 끝날 때까지 별 사고 없이 무리 없이 잘 진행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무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이 시간 잘 마무리해서 좋은 성과를 얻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이 대회에 아마 이 대회에 참여한 학생들은 다 본교 대회에서 선발된 학생들일 건데, 하여튼 이 대회에 참여한 거를 축하하고 감사하고 이 시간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안시 지도 교수님이신 소프트웨어학과 오상윤 교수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오상윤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들리는 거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주대학교 알고리즘 수학회 안시 동아리 지도를 맡고 있는 소프트웨어학과 오상윤 교수입니다. 먼저 이미 말씀을 조금 드리긴 했지만 아주대학교 링크 사업단이랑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그리고 모두사인 그리고 네이버 D2 스타트링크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앞서서 강경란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조금 더 익숙한 환경이 된 것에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각 대학마다 있었던 그런 예선전을 치르고 올라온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굉장히 자랑스러운 그 열매들을 가지게 됐는데요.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 문제를 보면 보자마자 답안이 생각이 나고 처음에 입력했던 것들이 다 답으로 이어지는 그런 행운들이 다들 있기를 바랍니다. 예. 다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재미있게 여러분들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대회에 후원을 해주신 후원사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본 대회에는 네이버 D2와 모두사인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네이버 D2에서는 회사 사정상 참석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모두사인 김태형 CTO님께서 간편 전자계약 서비스 모두사인 소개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김태형 CTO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사인 CTO 김태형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 소개를 좀 진행하게 됐고요. 저를 좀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면 이제 앞에 얘기해 주셨던 우상 교수님 지도에 있던 안시 소학회 출신으로 좀 저도 10학번이고 그때부터 이제 좀 ACM ICPC 대회를 준비해 가면서 이제 <laughs> 실력을 쌓아 나갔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회사를 기술이사라고 하는 타이틀을 받고 지금 좀 저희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좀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좀 재밌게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 간략하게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전자계약 서비스라고 하는 그 서비스를 이제 만들고 있고요. 이제 좀 아마 흔히들 생각하시면 뭐 알바나 아니면 기업 대 기업 아니면 기업 대 개인 간의 이런 서비스 계약을 진행하는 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저희가 바라보는 그런 비전들은 모두에게 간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계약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모두사인은 출발은 좀 이제 저 부산의 베이스이긴 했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합류한 시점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저는 2020년도에 지금 최근에 합류를 하게 됐고 15년도부터 저희 회사의 이력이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고 지금은 서울에 이제 좀 많이 신규 인력들을 채용을 하고 있어서 서울에는 이제 오피스가 좀 더 크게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계약을 일단은 간편하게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고요. 간편하게 이제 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그 서비스를 더 확장해 나갈지는 이제 좀 더 고민을 하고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현재 거의 전자계약 서비스 산업에서는 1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숫자로는 가입자 수는 거의 한 48만 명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기업 이용하고 있는 기업의 수는 한 8만 7천 개 정도 됩니다. 다 거의 국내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총 누적으로 서명 이제 계약된 그 계약 수가 한 500만 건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저희 <laughs> 제품이 이제 뭐 PDF 위에, 그러니까 이제 아마 흔히들 종이에 사인을 하시는 것들을 많이 이제 아실 텐데, 이제 그 종이로만 하지 않더라도 전자 PDF로만 해도 이제 서명이 가능한 점을 저희는 이제 이용을 했고, 아마 법적인 문제가 되진 않을까라고 좀 많이 질문이 오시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문제 없도록 잘 준비되어 있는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서가 아마 그 보통 종이로 아마 해보신 분들이 좀 있으시긴 할 텐데, 만약에 없으실 수도 있지만 그 종이로 하게 되면은 솔직히 잘 관리가 안 돼요. 그러다 보면은 뭐 옛날에 계약서를 저장해놨던 게 어디 있었는지, 내 집에 어디에 꽂혀 있더라 이러면서 이제 그 보관에 이슈가 있는데, 저희는 클라우드로 안전하게 암호화를 하면서 이제 보관하고 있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용 절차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서 업로드하고 어떤 위치에 사인과 이름 같은 것들을 받을 것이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계약 완료까지 서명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끝나게 되면, 그러니까 서명이 완료되면 이제 이메일과 카카오톡으로 그 이제 알림을 주어서 잘 완료됐다는 것 완료됐다는 점과, 그리고 그 완료되면 계약에 이제 그 완료된 계약 PDF 문서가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은 저희 우리나라 좀 큰 기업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이제 뭐 흔히 아시는 마켓컬리나 이런 그 스타트업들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저희 <laughs> 서비스를 좀 설명드렸는데, 좀 아마 계약을 많이 진행 안 해보셨어서 솔직히 좀 많이 와닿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그 약간 기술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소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저희 stack을 먼저 얘기해 드리려고 했는데 좀 너무 계속 딱딱한 이야기만 하면 그럴까봐 요건 아니고요. 이제 저희 그 모두사인에서 사용하고 있는 주요 개발 stack에 대해서 좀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희는 TypeScript 기반의 Nest.js를 사용해서 backend를 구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TypeScript 기반의 React를 사용해서 frontend 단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 모니터링이라던가 서버 관리는 Terraform이라고 하는 DevOps tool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협업 tool로는 이제 Notion이나 Slack 혹은 뭐 Storybook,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로는 AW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SA라고 아마 요즘에 좀 핫한 키워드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 이제 서비스 아키텍처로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이런 좀 이렇게 되어 있진 않지만 좀 잘 표현되어 있는 그림이라서 좀 가져오게 됐고, 약간의 각각의 서비스 component들이 있는데 이런 component들끼리 통신을 해가면서 이제 하나의 그 비즈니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다르지만 좀 이런 그런 component들의 소통 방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그 앞에 사진을 좀 사용했고요. 그리고 코드 리뷰 같은 경우를 좀 저희가 이제 좀 약간 빡세게라고 <laughs> 표현을 좀 하는데, 그래서 좀 이렇게 빡세게 관리하고 있고, 이제 monorepo라고 하는 하나의 repository에서 여러 서비스를 관리하는 형태로 현재 하고 있어요. 초기에서 좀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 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배포를 항상 할 수 있도록 아마 프로젝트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그 코드를 다시 하나로 merge하고 뭔가 계속 그 production에 올릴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는 게 룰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충돌이 많이 나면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런 전략들을 이제 수립을 하고 이제 공유를 하는 형태로 해서 이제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branch 전략이 수립되면은 각각의 코드를 공유하기 전에 좀 Slack이랑 Notion으로 적극적인 공유를 하면서 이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이 아까 monorepo와 막 microservice architecture라고 얘기 드렸는데 서비스 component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꼭 이 문제가 어느 서비스 component에 영향이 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labeling이라고 하는 이제 붙여가지고 좀 더 검색을 쉽게 한다던가 좀 더 보기 쉬운 형태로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테스트, 그러니까 뭐 QA라고도 하죠. 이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 항상 staging 서버에 좀 배포를 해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팀원 누구나 조금 더 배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파이프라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마 그 GitHub에서 <laughs> 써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이런 형태의 뭐 pull request merge가 일어나고 만약 리뷰를 하면 아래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이런 CircleCI build 같은 것들이 보이게 되면서 통과가 돼야지만 머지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저런 식으로 이제 해놨으면은 배포가 실패한다거나 이제 그 중간에 테스트를 실패한다던가 빌드를 실패한다던가 하면은 이제 그 이런 식으로 Slack 메시지가 저희 그 채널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서비스 장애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그 Datadog이라고 하는 외부 서비스를 쓰고 있는데 이 서비스에서 그 뭐 회원 가입을 주기적으로 1시간에 한 번씩 뭐 테스트를 해서 실패하면 메일이 오게 한다던가 아니면 서비스가 이제 SQL 같은 경우 그 query hit 수가 많아진다던가 몇 가지 그런 지표들을 가지고 장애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형태로 좀 앞단에 좀 순서가 <laughs> 살짝 끄은 것 같긴 하지만 그 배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이런 식으로 메시지도 Slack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앞에 아까 모니터링이라고 좀 얘기 드린 게 이런 형태로 그 anomaly detection이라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MySQL 사용량 혹은 처리 시간이 너무 평소와 다르다 이러면은 알람이 주게 하고 이제는 그 해소되면은 또 해소됐다고 오게 되고 이런 형태로 해서 좀 그 배포의 pull로 좀 pull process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에 오시게 되면 <laughs> 요 앞에 얘기 드린 것들을 전부 다 경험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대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라서 풀 원격 근무를 좀 하고 있는데 원래는 지금은 주 1회 원격 근무로 기존에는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컴퓨터가 제일 생각나실 텐데 거의 개발자분들은 맥북 프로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자랑할 <laughs> 만한 게 이제 4번 놀기 위한 워크샵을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꼭 가려고 하는데 이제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아직 못 갔고요. 아마 이번 년에는 갈 수 있길 기대하고 가게 되면 2년짜리 원기옥을 모아서 가지 않을까 좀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3년 이상 장기 근속자의 경우에는 그 휴가를 5일 정도 주고 휴가비 포상까지 준다든지 이런 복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두사인은 빠르게 <laughs> 성장하고 있고요. 이제 최근 구성원 수인데 좀 시간 타임라인별로 좀 해드렸어요. 제가 이제 20년도 상반기 말쯤에 합류를 했는데 그 이후에도 벌써 제가 합류한 것보다 거의 한 40% 지금 제가 합류 시점이 한 28번째였는데 지금은 50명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 지금 저희 모두사인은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병역특례도 가능한데 좀 약간 부산에서 현재는 근무를 해야 돼서 조금 약간 아쉽지만 이런 <laughs> 점이 있긴 하고, 혹시나 이제 부산, 그러니까 약간 경남 지역에 계신다면은 한번 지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역 TO 같은 경우는 아직 좀 어렵고요. 일단 보충역 TO만 현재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문의는 recruit 모두사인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만약에 이제 저희 회사에 대한 그런 기술 스택의 더 자세한 내용이라던가 아니면 지원 내용들을 좀 JD, 그러니까 job description을 좀 보고 싶으시면 원티드 아니면 로켓펀치, 프로그래머스라고 하는 외부 이런 HR을 해줄 수 있는 그 tool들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Q&A를 가질 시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모두사인 CTO 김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후원금 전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사인 김태훈 CTO님과 오상윤 교수님께서는 앞으로 잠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모두사인의 후원금 150만 원 전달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D2의 후원금 150만 원 전달이 있겠습니다. 네이버 D2를 대신하여 강경란 원장님께서 대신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 대회를 후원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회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쉐이크 본 대회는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진행됩니다. 대회는 하드카피와 소프트카피 모두가 허용되며 검색을 통해 사용한 소스의 경우 출처를 주석으로 남겨주셔야 합니다. 화장실 이용은 안내된 문서에 있는 줌 DM 방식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에 대한 질문은 줌 DM 방식이 아닌 대회 사이트에 있는 문의하기 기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각자 안내받으신 줌 링크로 스마트폰을 통해 접속해 주신 다음 대회 환경 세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PC로 접속해 계신 줌은 접속 종료하셨다가 본 대회가 모두 종료된 후 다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0년 경인지역 6개 대학 연합 프로그래밍 경시대회 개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